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교육기업 에듀윌 공식 유튜브입니다. 여러분의 많은 사랑 덕분에 저희 채널이 십만 구독자 달성을 앞두고 채널을 네 개로 분리합니다. 에듀윌 공식 유튜브 채널에는 에듀윌의 기업 문화 소개와 이벤트 영상, 그리고 재밌는 영상들이 업로드됩니다. 에듀윌 공인중개사 채널에는 공인중개사 강의와 시험 정보, 합격자 인터뷰 등 시험 합격을 위한 콘텐츠가 업로드됩니다. 에듀윌 공무원 채널에는 공무원 강의와 시험 정보, 합격자 인터뷰 등 공무원 합격을 위한 콘텐츠가 업로드됩니다. 에듀윌 취업 채널에는 공기업, 대기업 준비 및 취업 자격증 취득을 위한 강의, 합격자 인터뷰 등 취업을 위한 콘텐츠가 업로드됩니다. 지금 바로 유튜브 검색창에 에듀윌 공인중개사, 에듀윌 공무원, 에듀윌 취업을 검색하거나 에듀윌 공식 유튜브의 추천 채널에서 에듀윌의 새로운 채널들을 구독해주세요. 원하는 채널을 구독하고 이 영상 댓글에 이메일과 함께 어떤 채널을 구독했는지 남겨주시면 백화점 상품권 오만 원권을 총 열 분의 구독자에게 추첨을 통해 드립니다. 앞으로도 네 개로 분리된 에듀윌 유튜브를 향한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